네, 이제 두 번째 세트 홍성찬 선수의 서비스 게임부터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벗어나면서 네트 플레이에서의 포인트를 먼저 얻어내고 있습니다.
네.
15 love. 아, 이번엔 서브 and 이번엔 passing shot 가볍게 성공.
허허.
30-15.
자, 홍성찬이 세컨 세트 들어서 이제 경기 플레이를 지금 바꾸고 있어요. 서브 and 대시를 지금 자꾸 시도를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체력적인 부분이 있는 건지
좋은 서비스.
거든요.
네. 생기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홍성찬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허, 여기서 듀스하게 들어서 있게 됐습니다. 아, 서비스로 포인트를 아, 결국에는 그렇죠.
이 이제 흐름을 깨야 되겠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압박을 주면서 라인을 벗어났습니다.
네. 있어요.
네.
거기에 좀 강구건 선수는 좀 당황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Let. Love 15.
또 한 번 벗어납니다.
하하하하하.
어떻게 보면 forced error 같은 unforced error가 조금 나오고 있는 <laughs> 강구건 선수예요.
네.
네. 워낙 좋은 수비를 바탕으로 홍성찬 선수가 지금 경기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번 폴트 선수가 점수를 쫓아왔기 때문에 홍성찬 선수 입장에서는 일찌감치 게임을 좀 가져오는 포인트가 필요하겠습니다. 좋은 서비스로 결국 듀스를 만들. 그 이후에 이어지는 두 번째 세트에서도 체력적인 부담을 이겨내려는 모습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게임에 이어서 두 번째 게임에서 듀스.
아.
아하!
잘 들어갔어요.
이걸 이렇게 이번엔 세컨 서비스 강구건의
그렇죠. 네.
하이발리.
강호 좋습니다. 이렇게 밀어붙여야죠. 마지막까지 스매싱 마무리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스매시까지 마무리를 지으면서 이렇게 러브.
보면 상대의 표정, 상대의 움직임에 따라서 또 내가 힘이 날 수도 있고 힘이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만큼 내가 힘이 빠진 듯한 모습이 보일 때 상대가 또 힘이 납니다. 아웃이에요.
벗어. 그렇죠.
나왔어요.
아, 좋은 서비스로 포인트. 네.
서브 and 대시라든지 지금 현재까지는 잘 이루어지고 있어요.
또 한 번의 서비스 포인트. 더블 폴트가 나왔네요.
네.
홍성찬 선수
하.
안쪽이에요. 좋은 두 번째 세트 세 게임 모두 듀스로 가고 있습니다. 야, 지금은 듀스.
하하. 오.
어허! 지금 굉장히 좀 큰 언포스트 에러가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쉽게 처리할 수 있지 않았냐라고 예상했습니다만은 볼에 가까이 다가가지 못하면서
강구건의 브레이크 포인트. 드롭 샷 빨리 빨리 드롭 샷으로 이렇게 세 번째 게임 브레이크. 이번엔 강구건의 포핸드. 그렇죠.
하려고 했던 욕심이 좀 있었어요.
네. 홍성찬.
텐데요. 하지만 지금이라도 본인의 서브 게임을 지켜내야 되겠죠.
이번엔 바로 대시 빠르게 빠르게 승부를 보고 있는 홍성찬.
아웃이에요.
리턴에서 실수가 나오면서 이렇게 다섯 번째 커트를 지켜나가는 것이 두 선수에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좋은 발리였네요.
홍성찬 나이스 플레이입니다.
네.
지금 상대는 들어온다고 생각도 못했어요. 지금도 포인트 치고 난 후에 강구건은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그렇죠.
발빠르게 아주 좋은 영리한 플레이 좋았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게 또 네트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아하, 여기서 길게 가네요. 15올. 아쉬운 실수로 포인트를 내주게 됐고요. 강구건 선수 본인의 서비스 게임. 와, 역시 네트 앞에서 플레이는 홍성찬 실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코트를 넓게 넓게 뛰면서 발리까지 잘 만들어냈거든요.
네.
지금도 백핸드 발리. 네.
15-30. 자, 이번엔 강구건 선수의 서비스 이후에 3구 공격이 깊었습니다.
네. 자, 일단 수료까지 잘 왔고요. 어떻게든 이제 지금부터는 본인의 서브 게임 하나 이렇게.
아, 기습적인 down the line
<laughs>
공격을 성공시킵니다.
홍성찬 끝까지 코트를 넓게 활용하면서 빈 공간 잘 활용했습니다.
홍성찬의 브레이크 포인트, 두 게임 연속 챙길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맞습니다.
그만큼 탄탄한 투덕을 또 가지고 있는 홍성찬입니다.
네. 자, 그렇기에 국내 랭킹 1위를 지킬 수 있는 홍성찬 선수고요. 오늘 뭐 네트 앞 대시는 홍성찬 선수가 계속해서 성공률을 가져갑니다.
네. 네. 보통 서브 앤드 대시 이렇게 플레이 네트 대시를 많이 하는 선수는 아닙니다만은 오늘 많이 활용을 하면서 또 본인의 또 스타일을 또 만들어 가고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강구건 선수가 지금 대처가 안 되고 있습니다. 와, 백햄의 좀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서틸러.
오,
아, 패싱 샷 계실 텐데 사실 뭐 스코어로 봤을 때는 의심이라고 볼 수 없었었거든요.
<laughs> 그렇죠.
아하, 지금 드롭샷 넘기지 못했습니다.
아니에요.
자, 이 게임을 가져가면 이제 5점째 다섯 번째 게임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오,
걸렸.
나가요.
Down the line은 리턴 게임. 강구건 선수의 서비스 게임입니다.
나갔어요.
벗어났어요. 지금은 맞습니다.
하는 또 아쉬움이 있어요. 아, 나가요. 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심리적으로 좀 부담스럽기는 할 겁니다만은 좀 더 집중을 해야 됩니다.
네. 좋은 서비스 포인트 획득합니다.
네.
이게 홍성찬에 걸립니다.
하하. 네.
지금 드롭샷. 홍성찬이 역시나 발이 빠릅니다.
<laughs> 발이 빠르죠.
네. 네.
따라가.
듀스. 어드밴티지 강구건 기회를 막고 있고요.
그렇죠. 아하.
지나쳐갑니다. 듀스. 그리고 지금 현장에 비가 좀 쏟아져 내리고 있거든요.
빗방울이 지금 떨어지.
네.
아웃이에요.
듀스입니다. 있습니다.
네.
그러나 여기서 아웃.
오,
자, 이렇게 첫 번째 서비스가 들어가지 않으면서 출발을 합니다. 세컨 서비스 준비를 하겠고요.
나가요.
듀스! 이어가고 있고 5번의 듀스를 맞게 됩니다.
아, 좋아요.
좋은 위치로 돌려놨습니다. 자, 이렇게 벗어나면서 찬 선수의 서비스 게임. 벗어나면서 첫 번째 중요한 포인트를 가져갔고요. 아, 이번에도 좋은 발리가 나왔습니다.
하하. 예.
점프.
아하, 네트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자, 이러면서 홍성찬 그렇습니다.
폴트죠?
폴트 선언이 됐죠?
네.
더블 폴트 실점. 오늘 홍성찬 선수가 아직 포인트의 여유는 있고요.
자, 네. 자, 홍성찬 끝까지 집중해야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라인을 벗어나면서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2시간 40분의 혈투 끝에 홍성찬 선수가 강구건 선수를 꺾고, 자, 결승전 손지훈 선수와의 맞대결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경기.